현재 중국에서 다시 이번 달 들어 한국의 요소 수출 규제를 실시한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중국 화학비료 업계에 따르면 현재 요소 수출이 중단된 상태이며 장기간으로 갈 수 있다고 했으며 중국의 요소 수출 총량 425만 톤에서 약 80%의 수출을 줄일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더했습니다. 역시 예전과 같이 한국과는 전혀 논의된 바 없는 돌발 수출 중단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은 최근 한국, 중국, 여기에 일본까지 3국 국제협력 포럼에서 중한일 협력은 지역과 글로벌 평화 번영에 핵심 역할을 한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만 한국의 틈만 나면 수출 규제를 자행하는 중국의 상황은 더욱 이해할 수 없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중국은 또한 갈륨, 게르마늄 등에도 한국의 수출 통제를 실시하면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한국은 물론 미국과 전세계의 반도체나 주요 첨단 부품을 생산하지 못하게 하는 조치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한국에 대한 수출 통제가 오히려 중국에 큰 역풍을 불러일으켰다고 하는데요. 중국은 한국을 쥐고 흔들려는 노림수가 있었지만 정반대의 일이 벌어져 크게 당황한다고 합니다. 갈륨과 게르마늄은 통신, 군사 장비용 등 반도체에 쓰이는 물질로 중국이 생산과 공급을 사실상 독점하는 것으로 알려져 수출 통제가 본격화되면 관련 분야 산업에 큰 차질을 빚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진행되면서 전세계 갈륨과 게르마늄 공급 업체들은 초비상이 걸린 모습인데요. 관영 환구시보는 중국 당국의 수출 통제 조치 발표로 여러 나라 기업이 수출 허가를 신청하거나 중국 업체에 접촉해 사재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기업이 갈륨, 게르마늄 관련 물질을 수출하고자 할 경우 신청서를 제출 후 심사 허가 절차를 거치도록 했는데 중국의 공장을 운영 중인 미국 반도체 웨이퍼 제조업체인 AXT가 수출 허가 절차를 밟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XT 최고 경영자 모리스 영은 우리는 적극적으로 필요한 수출 허가를 얻으려 하며 고객사 혼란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중국의 한 게르마늄 생산업체 관리자는 유럽, 미국, 일본 바이어들로부터 수출 통제가 발효되기 전에 제품을 비축하고 싶다는 문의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왕이 정치국장은 한국에 다시 한번 이와 관련되어 강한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아무리 머리를 금발로 염색하고 콧대를 높이 세워도 서양인이 될 수 없다. 우리의 뿌리가 어디 있는지 알 필요가 있다라며 미국을 따라가지 말라는 취지로 이야기했고 그 대신에 한국과 일본은 미국이 아니라 바로 중국을 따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이 갈륨 게르마늄 카드를 내보이면서 한국에 이러한 멘트를 하는 것은 의미심장한 상황인데 중국이 항상 경제 제재와 외교의 압박을 동시에 하는 만큼 한국 산업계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요소까지 수출 통제를 했으니 더욱더 한국에 대한 으름장을 놓은 셈이죠. 중국은 수출 허가제를 채택한 만큼 전면적으로 수출을 통제할 가능성보다는 중국 입장에서 우호적인 국가에는 수출을 하고 갈등 관계인 국가에는 수출을 제한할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특히 일부 희귀금속의 수출 통제에 나섬에 따라 전략 원자재의 중국 의존도가 큰 한국 산업계에도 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인데 아니나 다를까 중국은 다시 한번 해관 총서인 세관을 통해 통제할 걸로 밝혔습니다. 지난 요소수 부족 사태 때에도 중국은 해관을 이용해 한국의 요소 공급을 틀어막는 방법을 택했는데 이번 갈륨 역시 그러한 방식을 동원해서 한국의 주요 원자재를 제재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중 무역관계에 정통한 베이징의 소식통은 중국이 수출을 통제하기로 한 품목은 주로 첨단 반도체, 웨이퍼 제작 등에 사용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환구시보 인터넷판인 환구망은 갈륨과 게르마늄 모두 국가 전략 광물 명단에 포함된 것이라며 두 금속은 매장량과 수출면에서 중국이 공히 세계에서 선두의 지위를 점하고 있다고 전했고 갈륨의 경우 세계 총 매장량 23만 톤 가운데 중국이 80에서 85%를 점하고 있다고 환구망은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중국 정부는 특정 국가를 겨냥한 조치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중국은 시종일관 세계의 생산망과 공급망의 안정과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공정하고 합리적이며 비차별적인 수출 통제 조치를 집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2010년 일본과 센카쿠 열도 등을 놓고 정치, 군사, 외교적 갈등이 빚어지자 희토류 수출 중단으로 보복했는데 이번엔 그때처럼 일본만 타깃으로 하지 않고 전 세계를 상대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수출 통제는 누굴 겨냥한 것이 아니라고 잡아떼는 모양새인 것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미국, 유럽, 한일 등 핵심 산업 선진국들을 두루 겨냥한 모양새라는 게 중론입니다. 한마디로 말장난인 셈이고 특히 주변국인 한국과 미국의 관계 등을 대놓고 경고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도 다시 한번 지난 요소 수출 통제로 인한 원료 다변화 수입 문제가 또다시 제기되었는데요. 그러나 요소 사태 때에는 중국이 한중 간 협의를 거쳐 한국의 수출을 허용함으로써 급한 불을 껐지만 한중 관계가 그때보다 악화한 지금 중국이 한국에 그와 같은 예외적 협조를 할 가능성은 크지 않고 결국 미중 전략 경쟁 심화 속에 대중국 전략 원자재 의존도를 줄이고 공급원을 다각화하는 것은 한국의 발등에 불이 됐다는 우려가 제기되며 이것이 바로 중국이 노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중국의 으름장과는 다른 국면으로 오히려 중국이 위기에 빠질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특히 한국과 관련해서 중국은 더욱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된다는 의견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이 서방의 반도체 수출 제한에 맞서 갈륨, 게르마늄 수출 통제 카드를 꺼냈지만 시장 점유율 하락과 각국의 중국 de-risking, 위험 제거 가속화 등 역풍에 직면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중국은 광물 보복에 나서지만 이로 인해 각국이 중국과의 공급망 분리 및 의존도 축소의 속도를 내고 중국 측 조치로 인한 금속 가격 상승 시 미국, 캐나다, 일본 등이 생산을 늘릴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온 겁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미국과 그 동맹을 상대로 벌이는 tit for tat 맞받아치기 전략의 일환이라면서 초반에는 시장 기업의 충격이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적응할 것이라고 봤습니다. 싱크탱크 유라시아 그룹의 애나 애슈턴 등 연구진은 수출 통제로 중국의 시장 점유율이 떨어질 위험이 있다면서 이번 조처는 서방 제조업체가 중국을 떠날 새로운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중국 의존도를 낮추는데 속도를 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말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중국이 2010년 일본과 센카쿠 열도 영유권 분쟁 당시 희토류 수출을 통제했지만 각국이 대체 공급처 확보에 나서면서 중국의 희토류 시장 점유율이 떨어진 전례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 지질조사국 USGS에 따르면 미국, 호주 등이 희토류 생산을 늘리면서 2010년 98%였던 중국의 희토류 공급 점유율은 지난해 70%로 낮아졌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문제가 된 갈륨 게르마늄은 중국이 비용 경쟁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지만 희소한 자원은 아니라는 것인데요. 스트랜드 컨설트의 존 스트랜드는 갈륨 게르마늄은 희토류와 다르다 하면서 석탄 채굴 과정의 부산물 등 다른 방식으로 얻을 수 있다면서 이번 조치로 가격이 오르겠지만 중국이 반도체 수입 제한으로 겪는 고통이 더 클 것으로 봤습니다. 블룸버그는 중국이 향후 수출을 제한하지 않더라도 중국 경제가 미국을 넘어 최강대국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커질 수 있는 만큼 미국보다 중국이 잃을 것이 크다고 봤습니다. 실제 미국은 이번 중국의 갈륨 수출 통제 발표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중국 반도체 시장을 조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종합적인 결과물로 인해서 결국에는 중국의 원자재 수출 규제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한국은 한국대로 탈중국을 하면서 자체적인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러다 보면 오히려 중국이 한국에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전개된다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실제 한중 외교부에 따르면 중국 측 초청으로 외교급 고위회담이 연달아 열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국은 한국에 상당히 부드러운 제스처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중국이 결국에는 반도체 싸움에서 한국과 척을 져봤자 좋을 게 없다고 판단한 것이며 갈륨 수출 규제로 으름장을 놨지만 결국 자신들이 불리한 상황임을 스스로 인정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중국이 결국 한국에 수출 통제를 실시하지만 한국은 이를 극복해내며 오히려 중국이 손해보는 것이죠. 한국은 끊임없이 중국을 경계하면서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들려오는 뜻깊은 소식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다가오는 6월 25일 6.25 전쟁 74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은 매년 그래왔듯 나라를 위해 헌신한 참전용사에게 최선을 다해 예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젠 국가뿐만 아니라 국민들까지 참전용사에게 최선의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매체 캐피탈, 이곳은 신문 한 면 전체를 자국을 방문한 한국인에 대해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한국전쟁 정전 70여 년이 지났음에도 잊지 않고 현지를 찾아온 한국인들이 에티오피아 참전용사와 가족들을 위해 대규모 수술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은 6.25 한국전쟁에 참전하여 253전 253승의 신화를 남기고 한국의 전쟁 고아까지 돌보기 위해 고아원까지 설립했던 영웅들입니다. 하지만 에티오피아 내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서며 고국으로 돌아간 참전용사들은 한국의 자유를 위해 싸웠다는 이유만으로 참전용사 대부분이 극빈층으로 전락하고 말았는데요. 또한 생활고로 안전한 치료를 못하고 방치해 시력까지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현지에 온 한국인들을 만나기 전까지 말이죠. 6.25 참전용사 후원 기업 임프레시, 이곳은 6.25 전쟁 정전 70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처음으로 에티오피아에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참전용사를 첫 마주한다는 설렘도 잠시 충격에 휩싸이고 말았는데요. 내가 앞이 보이질 않지만 한국인이라는 건 알겠어. 눈이 보이지 않아 허공에 손을 내밀던 참전용사의 모습은 너무 안타깝고 절망스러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임프레시는 약속 한마디와 함께 실제 현지에서 수술을 하기 위한 준비를 3주 만에 마치고 에티오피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생존한 참전용사들과 가족들의 눈 검진 및 수술을 진행하였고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었죠. 새 세상을 보게 된 참전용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령의 나이가 있는 참전용사들에게 제2의 삶을 선물한 한국인들에게 에티오피아는 영화 같은 이야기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임프레시는 그동안 6.25 한국전쟁에 대한 역사를 알려오고 참전용사들에게 꾸준히 감사를 표해온 기업입니다. 현재는 16개국 참전용사 의료지원 프로젝트까지 진행하며 해외 언론을 통해 알리고 있고, 최근에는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들에게 식사지원 프로젝트 예정임을 밝히며 서울, 경기 일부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확대해 나간다고 공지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한국인들이 함께 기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프레시는 태극기가 새겨진 후원 굿즈를 출시했습니다. 펄럭이는 태극기를 담아낸 이 볼캡은 참전용사 분들이 가장 즐겨 쓰는 아이템에서 착안하였으며 기억이란 주제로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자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의 수익금 일부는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며 실제 구매자의 이름으로 참전용사분들께 전달된다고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한국. 여러 참전국에서 한국을 향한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라 생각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